오늘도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9, 9번째 문답 그리고 묶어서 10번째 문답 다루도록 해보겠습니다. 소책자 같이 펴주시면 오늘의 문답은 지지난주 다루었던 8번째 문답하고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8번째 문답에 보면 하나님과 같은 다른 신들이 있는가 이렇게 질문을 하고, 당연히 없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고 참되신 하나님이시다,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사실로부터 삼위일체 교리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잘 연결이 안 되죠. 하나님이 한 분인데 삼위일체? 이게 어떻게 된 건가 하는 제 의문이 떠오르게 됩니다. 9문, 10문, 11문이 모두 삼위일체에 관한 내용들인데 이게 읽어봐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해하기가. 그래서 오늘 그 다음에 다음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삼위일체에 관한 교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질문을 보시면 신격에는 몇 위가 있는가? 이렇게 뭐 신격은 또 뭐고 위는 뭐고, 이 우리말 자체가 이해하기에 쉽지가 않습니다. 신격에는 답을 보시면 삼위가 계시니, 신격에는 삼위가, 하나님의 인격에는 세 인격이 있으시니 곧 성부, 성자, 성령이시며, 이 삼위일체는 홀로 참되신 영원한 하나님이시며 본체는 하나이며, 요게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본체는 하나이며 권능과 영광은 동등하시나 그들의 위적 특성, 위라는 걸 인격이라고 보통 번역을 합니다. 인격적 특성에 있어서는 다르시다. 본질은 하나이신데 인격은, 위격은 셋이다. 이런 알 것 같고 아는 것 같으면 또 모르겠고 하는 이 교리가 선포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한번 제가 질문하면 여러분은 답을 한번 쭉 정성스럽게 읽어주시면서 내용을 이렇게 흡수하시되, 본체는 하나이시며 권능과 영광은 동등하시나 그들의 위적인 특성에 있어서는 다르시다. 이 부분을 조금 더 눈에 넣으시면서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격에는 몇 위가 있습니까? 신격에는 삼위가 계시니 곧 성부, 성자, 성령이시며 이 삼위일체는 홀로 참되신 영원한 하나님이시며 본체는 하나이며 권능과 영광은 동등하시나 그들의 위적 특성에 있어서만 다르시다. 자, 복잡했죠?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삼위일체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한 본질로 보면서 세 개의 다른 위격 혹은 인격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어려우시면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세 가지 하나 독특한 이 사역을 하신다. 이렇게만 이해하셔도 이게 그 아주 기본적인 것들은 이해가 되겠죠. 이 다음에 나오는 10번째 문답과 11번째 문답은 이 위에서 던져졌던 9번째 문답에서 던져졌던 질문을 둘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10번째 문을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삼위에 구별된, 그러니까 세 위가 다르다 그랬는데 그 구별된 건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거고요. 11절에는 그 성부, 성자, 성령이 셋이라고 그러는데 왜 그게 하나입니까? 어떻게 동등합니까? 라는 걸 질문하는 겁니다. 그래서 9번째 질문을 이렇게 한번 또 조명해보고, 또 다른 방면에서 하나는 동일성에 대해서 본체 하나인 것, 또 하나는 세 인격 위격이 다른 것을 한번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해 보는 것이 10번째 질문과 11번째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9번째 질문과 10번째 질문을 묶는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고대 사회, 그러니까 이제 구약 성경이 막 형성될 그 무렵, 그 이전에 이스라엘과 그 주변의 근동 지역이라 그러죠. 그 지역의 고대 사회를 이렇게 살펴보면 유대인이라는 민족은 아주 연약하고 조그마한 민족에 지나지 않았고요. 그 이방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거대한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뭐 우리가 기억하는 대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일어났던 이제 엄청 큰 나라들이 있었고요. 이집트 지역에서 일어났던 이집트가 있었고, 상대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아주 작은 백성이었는데 이 백성 가운데 특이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주변의 모든 나라들은 다신교를 믿었죠. 그래서 신이 여럿이라는 전제 하에서 각 부족마다 나라마다 다른 신들을 섬겼고, 그 부족이 잘 되면 그 신이 최고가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유일신을 믿고 있는 아주 소수의 연약한 민족이었지만 유일신을 믿고 있는 특이한 족속이 됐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이스라엘을 사용하신 겁니다. 약한 이스라엘을 들어서 주변의 거대한 나라들은 다신교를 믿는데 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게 함으로 그 하나님의 도구로 이스라엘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죠. 예수님이 오시면서 이제 유대교에서 기독교가 탄생이 됐습니다. 이 기독교는 유일신인 하나님을 믿는데 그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의 세 위격 혹은 인격을 갖고 있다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이게 비밀이었습니다. 이게 진리의 핵심이면서 동시에 어려움을 준 거죠. 예수님의 사역이 다 끝나고 이제 성경이 완성된 1세기 뒤부터 2세기, 3세기, 4세기는 온통 교회가 이 문제 해결하느라고 골머리를 썩었습니다. 이 삼위일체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그래서 우리가 믿고 있는 현재 삼위일체의 교리가 한 300-400년 고생을 하면서 만들어진 교리. 좀 더 길게도 볼 수 있어요. 성령까지, 어떻게 성령까지 한 그 하나님이 되는가, 이것을 설명하느라고 온 교회 모든 신학자들이 들러붙어 가지고 뭐 짧게는 300년, 길게는 한 500년 정도 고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얻어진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는 참 어려워요. 제가 신학교 다닐 무렵에, 그러니까 목사 되는 과정은 다 마치고 그 이후에 공부를 하는 그 때였는데, 신학교 캠퍼스에 이렇게 걷다가 정말 이 삼위일체가 너무 잘 깨달아진 거야. 너무너무 감격했었습니다. 근데 그 감격이 있었는데 돌아가서 설명하려니까 설명이 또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 안에 확증이 생기고 내 안에 믿어지는 역사가 생기는데, 인간의 논리로 설명하는 데는 항상 한계가 있다, 이렇게 인정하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목사님은요, 뒤늦게 목사가 되셨는데 삼위일체를 부인했었습니다. 교회에서 안수집사로 섬기면서 교회 중직이 돼서도 삼위일체를 믿지 못하셨어요. 근데 이 꽤 늦은 나이에 삼위일체가 믿어진다고 고백하시더니 얼마 뒤에 일하시던 거 싹 정리하고 신학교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뒤늦게 신학을 마치시고 계속 이 몰두에, 삼위일체 연구에 몰두하고 계신 목사님도 알고 있습니다. 이게 어렵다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가능한 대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정한 것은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인데, 이 본문의 특징은 성경에서 유일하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같은 사건에 등장하시는 사건입니다. 이 이외의 사건은 찾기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인간을 만들면서 우리가 우리 모양을 따라 이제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자, 뭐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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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나오는 게 삼위일체다 이렇게 추정해 볼 수는 있지만, 그것도 이제 추정이지 하나님이 딱 이렇게 역사의 사건 가운데 세 분이 동시에 입장하시는 사건은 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사건이죠. 마태복음 3장 16, 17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무엇이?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내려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 계시죠? 성령 하나님 등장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모습으로 안 나타나셔요. 뭐로 나타나십니까? 소리로 나타나셔요. 음성으로 나타나십니다. 17절, 하늘로부터 소리, 음성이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의 세례 장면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 이제 이 교재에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대요리 문답을 풀이하는 교재에서 이 구절을 주요한 본문으로 정한 것이죠. 예수님의 삼위의 하나님이 이렇게 다 같이 등장하셨는데, 근데 이제 이 삼위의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역사하시는데, 오늘 본문으로 오늘 저 질문으로 돌아와 보면, 하나님은 참되신 영원한 하나님이시며 본체는 하나이며 권능과 영광은 동등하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성경에서 어디로부터 나오는 거냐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합력하시는 사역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사실 이 부분이 삼위일체를 이해하는데 우리 평신도들이 또 목회자들도 간단하게 이해하는 데 있어서 키입니다. 삼위일체를 관념적으로 이해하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어려워요. 그런데 삼위일체를 관념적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협업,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증언하시기 위한 협업으로서 이해하면 이게 이해가 이렇게 덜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동등한 자격에서 협업하시는 구절이 마태복음 28장 19절, 고린도후서 13장 13절 요 두 구절인데 차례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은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주는 그 선교 대명령이라고 그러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그 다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 그 하시는 일이 한 이 중요한 일을 협업하고 계시는 모습이 나타나죠. 고린도 후서 13장 13절은 축도 장면입니다. 예, 성경의 축도의 그 근거가 어디 있냐, 여기 있습니다. 목사님들이 하시는 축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축도의 부분이죠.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협업에 관한 이제 구절들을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대요리 문답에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삼위일체를 이제 조금 이제 성경 구절 몇 개를 살펴봤으니까 이제 좀 논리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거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능한 이 뼈대를, 아주 중요한 뼈대만 추려가지고 여러분에게 전하려고 그래요. 오후 시간에 다루기에는 쉽지 않은 이제 좀 복잡한 구조이지만 교회 생일날 이 삼위일체를 온 성도님들이 한번 같이 이렇게 이해해 본다는 것은 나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삼위일체에 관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모순이 아니라 역설이다. 이걸 머릿속에 넣으셔야 됩니다. 삼위일체는 모순처럼 보여요. 어떻게 하나가 셋이냐, 셋이 하나냐, 모순처럼 보입니다. 아, 하나면 하나고 셋이면 셋이지. 아, 그래서 하나라는 거야, 셋이라는 거야. 이렇게 질문을 하면 모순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성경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성령 안에서 회심된 지성으로 보게 되면 이것은 모순이 아니라 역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설이라는 것은 언뜻 논리로 볼 때 공존하기 어려운 것 같은 것이 공존하고 있는 게 역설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위기가 기회다. 이게 모순처럼 보이잖아요. 어떻게 위기가 기회야? 위기면 위기고 기회면 기회지. 그런데 우리의 경험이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경험이 알고 있고요. 경험이 혹 없는 사람도 할지라도 웬만한 지성이 있는 사람은, 아주 단순한 지성이 아니라 조금 생각할 줄 아는 지성이 있는 사람들은 그냥 이해가 돼요. 내가 경험을 못했다 할지라도 그래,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거꾸로 얘기하면 기회인 것 같은 때가 위기다. 이것도 말이 되잖아요. 이것도 역설인데 이것도 말이 또 돼. 내가 기회인 것 같은데 그 교만하고 이 하나님 멀리 했다간 이게 그냥 위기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우리 이런 일들은, 이런 그 선포들은 모순이 아닌 겁니다. 역설인 것이지. 또 하나 살펴보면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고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이것도 참 곱씹어 볼 말이에요. 그 인생의 문제 가운데 내가 막 가까이 있다 보면 이게 힘들어. 비극이야. 근데 멀리 떨어져서 보면 에이, 그럴 수 있네. 이것도 또 지나가는 일이네. 이 안에도 또 무슨 그 기쁨이 있을 수 있네 하고 웃으면서 볼 수 있다. 맞잖아요. 근데 이게 논리로 따져보면 이게 희극이면 희극이고 희극이면 희극이고 비극이면 비극이지 뭘 희극도 됐다 비극도 됐다 막 이래. 이렇게 보면 이게 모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모순이 아니라 두 개가 공존할 수 있는 역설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자, 공존하는 진리가 뭐냐? 아까 선포드린 겁니다. 본체, 본질은 한 분이신데 위격, 인격은 세 분이시다, 이겁니다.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좀 이해 가능한 논리 체계로 갖고 오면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르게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본질은 하나이나 인격은 셋이다라는 것은 본질적으로는 구별이 도저히 안 되는 완벽한 신성을 세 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데, 이분들의 현실적인 활동을 보게 되면 구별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본질이란 관점에서 보면 구별이 안 되고 한 분이시고, 현실적인 활동이라는 관점에서 놓고 보면 세 분으로 명백하게 구별될 수 있다. 그래서 본질적으로 본체는 한 분이시나 인격은 셋이다, 이렇게 정리하곤 하는 거죠. 근데 보통 이제 신학교를 좀 다니시거나 아니면 이제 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는 분들은 삼위일체를 보통 두 가지로 설명을 하면 좀 쉽게 이해가 됩니다. 첫 번째 이해는 이런 거죠. H2O라는 성분은 때로는 물로, 때로는 수증기로, 때로는 얼음으로 보기에는 다르지만 결국 본질적으로는 하나다, 이렇게 설명해 보면 삼위일체가 그런 대로 좀 이해가 돼요. 약간의 약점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굵직한 의미는 이해가 되죠. 약간의 약점이란 건 뭐냐면, 이건 인격의 관계인데, 이건 물질이잖아요. 순수하게 물, 수증기, 얼음 이런 것들은 물체니까 그게 딱 연결되느냐 하는 의문이 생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조금 다른 형식으로 삼위일체를 설명합니다. 아이들에게 설명하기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신학교에서 이렇게 답하면 조금 점수는 감점됩니다. 그러나 아이들에게 설명하기에는 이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떤 방법이냐면, 제가 이제 성인 남자지 않습니까? 저에게 부모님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저를 보면 뭡니까? 아들이죠. 제 아내가 있습니다. 제 아내가 저를 보면 뭡니까? 남편이죠. 제 아이들이 있습니다. 제 아이들이 저를 보면 누구입니까?
아버지죠. 그러니까 저는 이 관계에서는 아들이 되고 저 관계에서는 남편이 되고 또 다른 관계에서는 아버지가 되는 거죠. 같은 사람인데 이렇게 아이들한테 설명하면 좋습니다. 제가 전에 기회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저명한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저명한 신학자 R.C. 스프롤이라는 분한테 여쭤봤어요. 도대체 이 삼위일체 설명을 아이들한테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하면 제일 좋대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구나 하고 받아들였는데 조금 오늘은 약간만 더 수준을 높여보겠습니다. 이 삼위일체를 설명하는데 조금만 더 수준을 높여보면 세 가지 인격이라고 그러잖아요. 세 가지 인격, 세 가지 인격, 위격, 인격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은 라틴어로 보면 우리 영어로 person, 영어로 person에 해당하는 라틴어로 페르소나라는 데서 이 삼위일체의 세 인격이 있다라는 말이 라틴어로 이제 거기서 유래됐다 그래요. 근데 이 페르소나라는 말이 어떤 쓰임새를 갖고 있냐면, 갖고 있는 쓰임새는 로마 시대 때는 연극이 굉장히 유행했습니다. 그래서 신약 1세기 때도 이 연극을 중심으로 한 성경의 이야기들이 좀 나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위선자, 외식하는 자, 이거 연극 용어입니다. 그래서 뭐 연극 용어가 이제 몇 개 있기는 한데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오는 이 사랑장에도 연극 용어가 나오기는 하는데, 그 로마 시대 때 연극의 특징 중에 하나가 어떤 거냐면 가면을 쓰고 연극을 해요. 자기 얼굴 안 보입니다. 가면을 쓰고 연극하니까 그 배우가 누군지 정확히 분간이 안 돼요. 그래서 탁월한 배우들은 한 연극을 할 때 두 인물 이상을 뛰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딱 가면 쓰고 하니까 뭐 조금 옷 같은 거 다르게 입고 목소리만 이제 이중으로 내면요, 영락없이 보는 사람은 다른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근데 진짜 탁월한 배우들은요, 세 인물까지 뛰었답니다. 그런 이제 기록이 있다고 그래요. 제가 직접 확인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보는 사람 관점에서 분명히 세 명이죠. 그런데 실제로 이 사람은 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빗대어서 세 인격이다라는 이야기를 했다, 그렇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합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들은 이제 그냥 배경으로 잘 해주시고요. 오늘 질문의 요점은 유일하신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한 분이신데 그 인격 위격이 셋이다. 그래서 셋은 누구냐? 성부, 성자, 성령. 그래서 우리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불러도 되는 겁니다. 그럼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보십시다. 따라하십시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성령 부르실 때요, 성령 하나님 이렇게도 한번 불러보세요. 성자 하나님 이렇게도 한번 불러보시고요. 그러면 이제 삼위일체의 어떤 의미들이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이렇게 더 잘 자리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근데 두 번째 오늘 질문은 뭐냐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동등하시다는 거예요. 동등하시다. 우리는 언뜻 생각할 때 성부 하나님이 제일 높으시고 성자 하나님이 둘째, 성령 하나님이 셋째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올시다라는 겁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동등하시다. 그렇게 돼 있죠. 뭐라고 돼 있습니까? 권능과 영광이 동등하시다. 다만 그들의 위적 특성에 있어서, 인격적 특성에 있어서만 다르시다. 이게 고백의 핵심인 거예요. 동등하시다. 이 동등하시다는 다음 주에 다루게 됩니다. 어떻게 동등하시다는 걸 증명하는지 이 문답을 통해서 다루게 되고요. 오늘은 그 동등하신 하나님이 구별된 특성이 있다 그랬는데 그 구별된 특성의 핵심 부분만 다루고 오늘은 정리하겠습니다. 그게 신문입니다. 10번째 문제. 10번째 문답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구별되는데 그 구별되는 방식에 대한 답이 나옵니다. 문답이 나옵니다. 문은 이렇죠. 삼위일체 하나님의 삼위의 구별된 특성은 무엇인가? 조금 복잡합니다. 이것도 이제 정신을 마지막으로 잘 차리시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영원부터 성부가 성자를 낳으심은 성부에게 고유하며 성자가 성부 하나님에게 나신 바 되심은 성자에게 고유하고 성령이 성부와 성자에게 나오심은 성령에게 고유한 것이다. 이해되셨습니까? 좀 어려우셨죠? 자, 요약하면 이런 거예요. 성부와 성자의 관계가 성자가 성부로부터 낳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성부는 성자를 낳으시고 성자는 성부로부터 낳음을 받았다는 게 이게 유일한 관계라는 겁니다. 이거 이외에 다른 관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관계를 사실 설명하는 게 수월치 않아요. 근데 간단히 정리하고 그냥 오늘 말씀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낳았다는 말이에요. 이거를 요한복음의 용어로는 독생자라는 말을 씁니다. 독생자. 이 독자면 독자지 독생자는 또 뭐야? 이렇단 말이에요. 독생자를 굳이 구별하다면 아빠가 아들을 낳은 케이스를 독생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세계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성자가 성부로부터 비롯되었는데 이 관계에 있어서 조금도 열등하지 않은 관계를 표현해내는 독특한 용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령 또한 성부와 성자로부터 나오셨는데 열등하지 아니하는 유일한 관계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총정리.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은 마음과 뜻과 모든 것에 있어서 일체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일체가 되고 있다. 우리 그런 말 하죠. 삼위일체처럼. 저도 이 별명을 하나 붙였습니다. 세 분의 우리 권사님들이 이 암송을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삼위일체 이 암송팀이다 이름을 붙여드렸습니다. 이 세 분이 암송을 하는데 박자가 얼마나 잘 맞는지 한 몸 같아. 우리 이런 상태를 삼위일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삼위 하나님은 모든 면에 있어서 완벽하게 그 뜻이 하나가 되는, 보기에 분명히 다른 인격을 갖고 있는데 그 인격이 완전히 일치되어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성부께서 계획하신 그 뜻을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최종 정리. 삼위일체의 역사는 협력의 역사입니다. 하나가 되는 역사입니다. 이 설립 67주년을 맞이하는 복된 충현교회 위에 삼위일체의 모습이 나타나서 온 교우들이 주 안에서 하나 되는 역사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